안녕하신가 여러분들, 반가 반가, 청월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어, 라기보다는 어, 사십사 점 오 일차를 진행합니다. 어, 이 직접적인 야생 뭐 하거나 그런 거 아니고요. 잠깐 오늘 현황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아, 오랜만에 야생이 올라오는데 야생 찍은 지가 거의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거든요. 녹화 올라간 기준이 어, 거의 사 개월 만에, 사 개월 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이야, 너무 오랜만인데요, 이거. 근데, 어, 일단 야생을 제가 준비 중이거든요. 제가 뭘 준비하면요, 바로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음에는 어쩌다 이 지경이라는 그 도전과제를 깰 겁니다. 자, 보면은 여기 발전과제 보시면은 어, 여기 이것도 있는데요. 이 쉽지 않은 동행, 이걸 깨고 싶게 하거든요. 근데 이걸 깨면은 가스트가 있어야 돼요. 제가 어떻게든 이것도 깰 건데, 일단 이거 깨, 이걸 깨기 전에 이거도 깨고 나서 할까 싶은데, 제가 또 이것도 준비 중이거든요. 이것도 준비 중. 이 준비가 두 가지예요. 이거와 이거. 이거를 무조건 깰 건데, 다음, 다음에는 이제 이 몬스터 도함과 이 도우미 전용, 이거, 이거 엔더드래곤 부활과 그리고 이 짝지어주기 균형 잡힌 진짜 이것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하나가, 하나가 또 생겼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다시 또 깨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 도전과제들, 일반적인 도전과제 깨는 거는 어, 나중에 이제 사십육 일차부터 사십구 일차까지 깰 겁니다. 왜냐? 왜냐면 이제 오십 화가 어, 야생의 마지막 화거든요. 그래가지고 야생 마지막 화를 찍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음, 이제 오십 차로 이제 마무리 지을 건데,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현, 현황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은 어, 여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어, 좀 달라진 거 하면은 어, 이제 요거 이 상자인데, 이제 상자가 이제 여기 있는 이 설탕 상자와 어, 이, 어, 이 여러 가지 상자들을 여기다 이제 넣을 겁니다. 왜냐? 이제 밑에 있는 창고에다 넣어두려고 하려고요. 왜냐면은 이게 나중에 다 녹아서 다시 설탕에 넣을 거예요. 너무 일일이 옮기기 귀찮아서 미리미리 여기 해두려고 먼저 지금 먼저.
어, 일단은 그래도, 어, 이렇게 하고요. 지금 여거 지금 화로는 지금, 어, 이렇게 지금 돌 많이 구는데 그 돌 장인 주민을 한테 좀 팔아서 에메랄드 많이 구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하고요. 이거는 이제 말린 캠프 이것도 있고, 어, 이거는 나중에 보조연료 약간 석탄 대신인데, 어, 이 석탄이 지금 많거든요. 이거는 왜냐면은 제가 이 통계 보면은 Wither skeleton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Wither skeleton이 어디더라? 어, Wither skeleton이 어디더라? Wither skeleton이 밑에 있나? 여기 있나? 맞다. Wither skeleton은 이 정도 잡았고요. 칠백, 칠백이십오 번. 야, 엄청 많이 되죠. 제가 네더에서 엄청 많이 쓰러뜨렸거든요. 이거는. Wither는 여기 열, 열한 번이죠. 왜냐면은 제가 그 어쩌다 이걸 깨기 위해서 한 거라서, 어, 진짜 후덜덜 했어요. 아무튼, 어, 그래도 이것들 각각 설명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마지막 화 때 완전히 이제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지금 대나무도 이렇게 많이 자라있죠. 이것도 이제 보조연료예요. 이거는 캠프 구울 때, 캠프 구울 때고요. 이거는 제가 그때 대나무 뭐 이게 몇 화 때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보면은, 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소리 좀 크니까 좀 줄일게요. 잠깐만요. 자, 여기는 관역, 이 관역장, 어, 이 관역장을 만들었는데 제가 그때 몇 화더라? 그, 그때 만들었을 거예요. 제가 그 밑에 그 밑에 그 자막에 써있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어, 아무튼 그때 만들었을 거예요. 그때 한번 관역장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한번 만들었는데 지금 잘 안 사용해요. 사격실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 층은 딱히 뭐 건들 게 없어요. 왜냐면 이 층이 원래는 뭐 이렇게 상자도 있고 했었는데 이제는 많이 없어졌고, 이제는 지금 농사도 지금 잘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농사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 여기 주민들인데 지금 주민이 이렇게 지금 되는데 나머지 주민들은 데려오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야생 마지막 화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나중에 이 정도의 양으로 이제 인데 이거 이제 야생 끝나면은 뭐 할지는 그거 나중에 마지막 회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거 한 번씩 봐야 하니까요. 일단 보면은 어 이렇게 이런 것도 자템도 많이 있습니다. 자템도 많고 이렇게 이런 것도 많고 물고기, 뭐 이렇게 대나무, 켈프, 고기, 뭐 약간 이 전리품, 뭐 이렇게 자갈, 뭐 이렇게 광물들. 야, 광물들. 이 다이아몬드는 어, 직접 구한 것도 포함해서입니다. 약간 복사버 같은 걸 이용해서 얻은 거와 어, 직접 얻은 것까지 포함해서 이용이기 때문에 진짜 많아요. 지금 석탄도 지금 많거든요, 지금. 음, 자수 정도 이제 결정체도 나중에 모아야 하지 않나? 이제 그 단계별로 이제 캘 수 있어가지고 이제는 그것도 이제 모을 건데, 어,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메랄드 진짜 많아요, 에메랄드. 이 주민들 덕분에. 지금 돌을 지금 많이 없죠? 왜냐? 제가 여기 이제 상자에 있거든요. 여기, 여기 상자에 여기 보면 이 석회 상자와 요거, 자, 여기 보면은 이 석회 상자 있는데요. 보면은 어이구, 자, 요건데 이제 모래와 지금 엄청 많아요. 왜냐? 제가 그때 어, 바다 신전을 다시 가야 돼요. 이제 바다 신전을 가서 어, 애더 그 따로 이제 뭐 팜을 또 미리 만들어 두려고요. 좀 팜을 좀 만들어놔야 돼요. 다 그 원래 있던 팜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엑스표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망가졌어요. 이제 못해요. 여기가 그 옛날 업데이트 버전 오류 때문에 그, 그 이번 버전 말고요. 그 옛날 버전, 옛날 버전 버그, 뭐 버그나 뭐, 어, 안, 뭐, 버, 버그나 오류 때문에 안 나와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지금, 지금 마우스가 안 보이는데, 자, 보이시죠? 여기, 여기가 버그 때문에 못, 못, 못 가요. 이제 버그 때문에, 버그 오류가 있었던 것 때문에 못 가요. 바로 가전이 안 나오는 거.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팜이 이제 체험 팜이에요. 이제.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옛날에 멀리 갈 때 발견 가서 안 하려고요. 너무 멀어요. 차에 여기 낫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이게 뭐 최근 위치 이거 있는데요. 이 최근 위치 뭐 여기 이제 스폰이 여기 있어. 이거는 어, 어쩌다 이중을 깨기 위해서예요. 이게 어, 석회상자도 옮겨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석회상자가 있어하고 어, 석, 이 석회상자 말고 그 석회 몬스터 그거 있어, 그 몬스터 있어하고 어, 약탈자용에서 흉조를 얻고, 그리고 이제 마을의 영웅 그 습득에서 그것도 해야 하고요. 뭐 이거, 이것저것 다 해야 돼요. 돌고래도, 돌고래도 이용하게 하고 또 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진짜 고난이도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든 깨려고요. 이거는.
이 고인물로서 약간 자부심이 약간, 약간 그것 때문인지 어떻게든 깨고 싶거든요. 이거 이 일 점 일사 업데이트 이후거든요. 이게 이 점 일사의 발전가 되거든요. 이 점 일사의 이, 이 어쩌다 이 지경이 이번, 이번 거는 어, 그 변경사항이 있어가지고 한번 깨볼 겁니다. 무조건. 뭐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 일단 먼저 뭐 밤에도 나가 상관없어요. 어이구야, 나오자마자 네가 왜 인사를 해 갑자기? 어, 놀래야. 뭐 거미도 있고, 당연히 거미 좀, 거미나 이거 좀 처리하고요. 여기 지금 좀비들도 있는데 여기 농장 지금 해골말도 있죠. 이 해골말은 제가 그때 점마경이 자꾸 나타나가지고 한번 나타나가지고 다, 어떻게든 묶어거든요. 이걸. 뭐 아무튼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일반 말도 있지만 이것도 타는 용도 아주 좋아요. 이거 타는 용도도 아주 좋아요. 지금 여기 지금 가둬있는 소리가 있는데요. 여기는 주민 좀비. 나중에 꼭 할, 그 뭐지? 어, 나중에 이제 치유해줘야 할 텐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약탈자인데요. 이 약탈자를 왜 여기 가둬두냐? 그 어쩌다 인형 때문에, 이것도 그 때문에 가둔 거고요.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연, 예, 여기 다른 애다, 다른 애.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건 흉조 때문이에요. 흉조. 흉조 때문에 그런 거라서. 그러면은 이렇게 어, 꿀벌 집도 있는데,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잔디가, 잔디가 여기 위에 뭔가 있죠. 이거, 이 꽃도 위에 있고, 이거 엔더맨 때문이에요. 엔더맨이 자, 자꾸 여기 들어가지고 자꾸 꽃을 꺾고 여기다 다시 올려놓으니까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싶은 거라서. 이거 봐, 여기 이것도 있어. 아니 엔더맨아, 왜 나한테 뭐 원한이 있니? 나한테 뭐, 나한테 뭐 무슨, 아니 무슨 나한테 뭐, 뭐, 뭐가 있니 나한테? 응? 아휴, 말을 말자. 아무튼 어, 여기는 원래는 그 점마경이 있어야 할 텐데 지금 죽었어요. 그 점마경 타 있는 거, 그거 그 몬스터들 한번 데우고 싶었는데 어, 위에 있는 거 돌이나 이거 흙 때문에 죽어버렸어요. 나중에 꼭 데울 거예요. 나중에. 여기 잔디가 이거, 어, 크리퍼 왜 이렇게 두 마리나 나와 갑자기. 뭐야, 강자, 강자 세 마리가 보고 있어. 뭐, 잠깐만요. 어, 손 놓네.
어우야, 씨. 뭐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농장, 여긴 버섯소. 특히 버섯소를 지-, 구한 게 진짜 신기해요. 왜냐면은 그 그때 제가 이걸 이 얘를 데워놓은 게 굉장히 어려운 게 그 버섯소만 발견해야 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발견해가지고 참 놀랍더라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은근 파여있는 게 보이죠? 이거 다 creeper 때문이에요. Creeper를 제가 계속 사냥하다 보니까 이게 다, 다 터진 거예요. 다 터졌어요. 그냥 잡다가 자꾸 터져가지고 이렇게 은근 붕붕 파여있는 게 많아요. 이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은근 파여있어가지고 여기 메꾸기 귀찮아요. 또 메꾸려면은 다시 그 틈으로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하는데 안쪽까지 하거나 그냥 곁으로 해야 텐데 이게 은근히 너무 자꾸 터져가지고 어 너무 힘들어요. 봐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터진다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또 터졌네. 메, 내가 겨우 메꿨는데 하면서 결국 그래서 안 하기로 했어요. 결국 안 메꾸려고. 자꾸 터져가지고. 뭐 아무튼 여기 이, 이 지원문까지 하게 하고, 이 지원문을 제가 특별히 지원 느낌 하기 위해 약간 이렇게 리더, 이게 영혼의 흙으로 이제 파란불 만들고, 이거는 약간 어, 횃불, 이거는 이제 네더 벽돌, 네더 벽돌 만든 건데, 진짜 네더 벽돌 만든 게 뭔가 좀 느낌 있잖아요. 뭔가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지원문이 딱 있는 거 뭔가 느낌 있지 않나. 뭐 아무튼 여기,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또 여기, 어, 여기 이제 돌 생성기, 이 돌 생성기 이용한 건데, 그 보통 동굴 가기 귀찮아요. 이게 동굴 갈 때 은근히 동굴을 진짜 안 가거든요, 제가. 그래서 특별히 여기에 설치한 거라서, 어이구 뭐야, 그냥 못 사봤나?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됐고요. 뭐 일단은 뭐 이게 현황인데, 뭐 일단은 먼저 통계도 보고요. 야, 가마솥 채운 거와 곁날개, 와 진짜 많이 했네 이거. 와, 케이크 조각도 뭐 몇 개 먹었는지도 있고, 몹 사냥 횟수, 모르 사냥, 발사대 들어본 거와 배트 사용 이용까지 있는데요. 순환거리도 있고, 그리고 지금 플레이 시간이 십육 데이네요. 와, 엄청 많이 했네. 진짜 많이 했는데요. 지금 이 날아간 길이 있던데, 날아간 거. 잠깐 여기 어디더라? 날아간 거리가, 날아간 거리, 날아간 거리, 날아간 거리, 날아간 거리. 어, 날아간, 날아간 거, 날아간 거, 곁날개 날아간 거이네요. 이 날아간 거 이게 지금 여기 써있죠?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 곁날개 날아간 게 진짜 날아간 거고요. 이거는 제가, 어, 제가 마크를 야생할 때마다 제가 좀 한번 관전자 모드를 이걸 찍어놓거든요. 자, 제가, 제가 따로 이제 랜덤을 열어두겠습니다. 자, 여기 관전 모드를 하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찍게 하고 찍어요. 왜냐면 이게 썸네일각을 찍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이 관전 모드를 찍는 건데, 관전 모드 없이도 찍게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찍, 여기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이거 관련된 거면 이렇게 찍고, 이게 뭐 이거 관련된 거면 이거 찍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날아간 거리가 좀 걱정되는데, 어, 이거는 그냥 무시돼요. 이거는 찍는 용도라서 찍은 거에 대한 그것 때문에 지금 또 올라갔죠. 어, 이거 다, 다 날아간 거구나. 이, 이거 좀 올라간 거, 올라간 거 있는데, 이거는 그냥 무시할게요. 이 곁날개 날아간 거리요, 날아간 걸로 할게요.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됐고요. 어, 오늘 현황은 여기서 끝낼 건데, 어, 보통 또, 또 있죠. 뭐 약간 뭐, 어, 주택 같은 거, 약간 뭐 그, 우민들이 사는 저택이나 뭐 그 바다신전 같은 것도 보긴 하는데, 바다신전은 지금 망해, 지금 그 파밍 망해가지고 지금 가기 좀 그렇고요. 어, 뭐 딱히 뭐 이렇게 어, 뭐 건축했다, 뭐 이거 했다, 뭐 공문화 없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맞다. 설명하기 빼먹었는데, 이 닭농장, 닭농장도 사용하게 하는데 잘 안 사용해요. 왜냐면은 이게 닭농장도 쓸모 있긴 한데, 어, 그 닭소리가 너무 좀, 좀 있고 하고, 이게 너무 많이 스폰되면 좀 렉이 먹는 현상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가지고 녹화할 때나, 어, 야생할 때 좀 불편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어, 잘 안 하는 건데, 이 동물들 역시도 약간 렉이 좀 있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좀, 이게 약간 엔티티가 더 많으면은 약간 렉이 먹는 현상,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어, 수를 좀 조절하면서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이, 렉이 먹으면은 또 이게 비디오 설정도 건들게 하는데, 이게 비디오 설정에서 지금 어떻게 최적하게, 최적하게 걷는 거거든요, 지금. 구름을 끄면은 훨씬 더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어, 진짜 좀 렉 먹는다 그러면 구름을 끄고요. 어, 좀 괜찮다 싶으면은 좀 구름을 빠르게 골라요. 화려한 구름은 좀 렉이 좀 먹더라고요, 이것도. 아니, 도대체 이거 얼마, 마크가 얼마 커지는 건가?
뭐 아무튼 오늘 사십사 점 오 일차는 여기까지 할게요. 뭐 그래도 사십오 일차 때는 이제 도전과제 깬 영상이 올라갈 테니까요. 야생을 많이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어, 나중에 야생을, 어, 올라갈 때도 있고 안 올라갈 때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야생이, 야생을 찍게 하는데, 어, 뭔가 컨텐츠적으로 좀 생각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래도 야생을 그래도 어떻게든 찍을게요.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바이. 그럼 밤하늘로 돌아갈까?